오메!
안녕하세요. 오리엔탈 메디슨 한약제제를 소개하는 오메튜브입니다. 오늘 내용은 비교적 쉬운데요. 왜냐? 한방적인 해석을 그닥 고려하지 않아도 병원에서 나온 진단명 하나만 가지고도 약을 쓸 수 있는 경우거든요. 이런 경우가 사실 그닥 많지는 않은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 바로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요즘에는 명칭이 갑상샘 항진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뭐 이름이 바뀌었다는 거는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뭐 또 잘 모를 테니까 저는 그냥 갑상선 기능 항진증으로 부르겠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하면 이제 태클골프 넘어가는 프로 불편러들이 꼭 한 명씩 생겨가지고요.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뭐죠? 말 그대로 갑상선 기능이 항진된 거죠. 갑상선에서는 갑상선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이게 너무 많이 나와서 몸의 텐션이 이제 전체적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자율신경 흥분 상태죠. 심장 뛰고 막 두근두근하고 몸도 덥고 땀도 많이 나고 등등. 내분비계 호르몬에 이상이 생긴 질병인데요. 이게 한번 걸리게 되면 치료가 꽤 길어집니다. 약은 뭐 먹죠? 드시는 분들 다 아시죠? 메티마졸. 아마 전국의 모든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는 전부 다 이 약을 드실 텐데요. 여기다가 이제 가슴 두근거리는 거 잡으려고 인데놀 정도 추가하죠. 그래서 이제 최소 몇 개월에서 몇 년 정도까지도 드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근데 한약제제 중에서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 가장 먼저 깔고 보는 약이 하나 있는데요. 이걸 유식한 말로 1차 선택약이라고 하고요. 가장 먼저 선택한다는 거죠. 그 증상이 생겼을 때. 그 이름이 무엇이냐? 자감초탕입니다. 자감초탕. 자감초탕. 왠지 감초에 뭔가를 해서 탕을 만든 것 같잖아요. 이거 뭐 감초를 구워서 만든 탕이라는 얘기인데 이건 사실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약방에 감초라고 하잖아요. 그 감초가 그만큼 많이 들어가는데 감초는 사실 생감초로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 다 구워서 씁니다. 그걸 이제 구감초 내지는 자감초라 하는데요. 그런데도 이제 자감초탕이라고 하는 건 그만큼 이 약에서 감초가 중요하다는 의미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자감초탕이 뭐 하는 애냐? 심장에다가 물을 공급해주는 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왜 심장에다가 물을 공급해주는 약을 갑상선 기능 항진증에다가 쓰느냐? 그게 문제겠죠.
일단 음과 양이라는 거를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음은 쉽게 말해서 영양소가 함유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고 양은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음과 양이 항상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근데 이 밸런스가 깨져서 음이 많아지면 양이 줄어드니까 차가워지고, 음이 줄어들면 양이 많아지면서 뜨거워지게 되죠. 근데 자감초탕을 써야 하는 이 자감초탕증이라는 게 너무 무리를 해서 하필이면 심장의 영양물질을 다 써버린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음이 줄어드니까 양이 많아집니다. 그럼 에너지가 많아지고 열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심장에 에너지가 넘치니까 막 팡팡 뛰게 되죠. 한마디로 심장의 영양물질이 부족해져서 심장이 항진되어 있는 상태, 이게 자감초탕증이거든요. 그 증상이 현대의학적으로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하고 매칭이 되기 때문에 자감초탕은 한방적으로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1차 선택약이 되는 거고요. 인터넷 찾아보시면 뭐 그런 내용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물론 병원 치료는 당연히 계속 하셔야 하는 거고요. 현대의학적인 치료를 끊으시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메티마졸은 계속 드시면서 이 자감초탕을 같이 병행하게 되면 지금 불편한 증상, 가슴 뛰는 증상들, 그런 것들도 빠르게 완화가 되고 치료 기간도 단축이 되면서 원인 치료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부족해진 심장의 영양물질을 채워주는 약이거든요. 갑상선 수치가 좀 높은데 약을 먹을 필요까지는 없어서 병원에서 약을 안 줬다. 그러면 뭐 이 자감초탕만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정상으로 돌아오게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용량이라는 부분도 좀 고려를 해야 돼서 그런 부분에 이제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아야 하겠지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는 진단명 하나만 있으면 큰 부담 없이 서브로 보약처럼 끌고 갈 수 있는 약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자감초탕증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증들도 같이 있다면 합방이라는 게 필요할 수도 있어서 이 부분은 꼭 전문가의 상담을 좀 받으셔야 되는데요. 합방이라는 게 뭐냐? 예를 들면 알레르기가 있고 설사도 같이 한다. 그래서 병원을 갔어요. 그러면 알레르기 약만 나올까요? 아니죠. 알레르기 약이랑 설사약이랑 같이 나오잖아요. 똑같습니다. 그 두 가지 증이 동시에 같이 있는 경우에는 한 가지 약만 써서는 안 듣겠죠. 두 가지 약을 같이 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약을 섞는 것을 합방이라고 합니다. 방제를 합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어려운 말 아니에요. 자감초탕하고 이제 주로 같이 합방해서 쓰는 약들은 주로 이제 뭐 시호가 연골모르탕 또는 뭐 백호가 인삼탕 등등이 있는데요. 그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경우에는 이 부분은 뭐 스스로 판단하시면 안 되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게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자감초탕 하나만 먹으면 무조건 낫는 줄 아니까 이런 부분도 고려해야 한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자감초탕, 그 현대의학적인 진단명과 매칭될 수 있는 몇 안 되는 한약제제 중에 하나입니다. 진단명이 있고 용량 조절만 잘 하신다면 부작용 위험 없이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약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병원 치료는 절대 끊지 마시고 병행하는 게 최선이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감초탕의 목적은 심장에 영양분을 공급해줘서 치료기간을 빠르게 단축시키는 데 있다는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주의하셔야 할 게, 일단 휴식은 기본이고요. 영양분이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쉬어서 보충하지 않으면 잘 안 낫는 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절대 땀 빼면 안 됩니다. 사우나 같은 거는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무조건 심해집니다. 아셨죠? 그럼 이만 아디오스.